나는 지금 모로코 셰프샤우엔을 떠나 탕헤르로 향하고 있는 중이다.
잠깐만.
이 아저씨들도 택시 기사 아저씨.
응. Hello.
Where are you going?
لا باشا مسعودة.
خدام. Hotel?
Yes.
Together? Together?
Yes, as two people, how much?
Dar Kasba. It's 80 dirham together, huh?
Huh?
40 each.
40 each?
Yeah, it's 7 kilometer. Huh?
كتصور.
7 kilometer.
How much is the far the by the far?
40 is too expensive to me.
70, 30, 35 each, okay?
No, 30, no, maximum 30.
No.
How much?
Maximum 30 each.
Together?
Yes.
Ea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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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ach.
<laughs> No, yeah, 17, okay? 17.
No, total 60.
60 Okay.
Okay?
Okay?
네, 80에서 60까지 깎아서 지금 택시를 타고 갑니다. 이렇게 가는 척을 해야 좀 붙잡으시더라고요. 정말 두려움 없이 가는 척 하십시오. 그래야 흥정을 할 수 있습니다.
흥정 이제 재밌다.
흥정의 신이 돼가고 있어. 여러분, 여기서부터는 대도시 느낌이 확 나지 않나요? 이제 모로코 같은 느낌이 아니라 진짜 유럽권, 스페인에 온 듯한 느낌을 막 줍니다. 그렇죠? 아프리카 대륙이라는 느낌이 진짜 많이 없어졌어요. 와, 진짜 이 반짝반짝. 완전 고급, 고급.
완전 대도시.
대도시. 이렇게 모로코에도 정말 이렇게 큰 대도시가 있군요. 이곳이 바로 탕헤르입니다. 와, 호텔 입구입니다. 이 뭔가 지금 호텔다운 느낌이 슬슬 나기 시작했어요. 어제 그 느낌 아닙니다.
레스토랑도 완전 좋아.
그리고 트립 어드바이저가 있고 와이파이가 됩니다, 여러분. Wow.
야, 어제도 된다고 써있었어.
문 좀 열어주세요.
왜 안 열어줘?
<laughs> 저기요.
우리 지금 칭찬했는데.
칭찬했는데. 아.
Thank you.
Thank you. 버튼이 있었군요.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오셨다. 즉각적인 반응. 네, 저희 지금 이제 숙소 앞에 왔고요. 저희가 제일 기대하는 곳은 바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아, 제발.
개인 화장실 핫샤워.
하셔. 바바바바. 화장실 없어? 어떡해.
야, 호텔이야. 야, 진짜 호텔이야. 야, 불은 물론 이 정도가 다지만. 야, 잠깐만.
야, 이 고급진 커튼 뭐냐, 이거?
야, 커튼이랑, 야, 야, 우리 다 필요 없어. 화장실이 있어. 야, 변기가 있어.
화장실이 있어.
야, 됐어. 야, 됐어.
야, 수건도 있어, 수건.
야, 아니야. 야, 수건 있어. 야, 수건 있다. 야, 변기 있다. 끝났다. 야, 샤워실 있다. 야, 심지어 문이 있다. 샤워실. 와, 여기서, 야. 완벽해, 완벽해, 완벽해. 일단 변기랑 지금 수건이 있잖아. 야, 완전 so sweet하잖아. 야, 여기 신혼방으로도 가능하다고 지금. 야, TV 있다 지금. 신문물 있다 지금.
오, 나 모로코에서 TV 처음 본다.
야, 심지어 지금 바삭한 이불 있다고. 그 약간 안 빤 지 한 10년 된 그거 없다고 이제. 야, 야, 어떡해. 심지어, 야, 클린해 완전. 야, 나 지금 눈물 날라 그래.
나 눈물 날라 그래.
<laughs> 야, 됐어, 됐어. 야, 이제 우리 이제 자면 돼. 응, 우리 이제 씻을 수 있어. 씻을 수 있어. 야, 됐어, 됐어.
진짜 호텔이었어.
진짜 여기 레알 호텔. 야, 심지어 지금 콘센트 센스 보소 지금. 콘센트가 여기 있잖아. 우리 항상 콘센트 이상한 데 있었잖아. 정말 뜬금없는데.
많어.
야, 콘센트 심지어 지금 3개 이상이야. 막 원래 같았으면 이런 데 있어야 되고 막 <laughs> 콘센트 이상한 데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콘센트 제대로 된 데 있어.
옷장도 있어.
아, 진짜? 야, 거울, 야, 거울도 있어.
엄마 옷장도 있어.
<laughs> 야, 거울 있어. 야, 야, 놀라.
정말 놀랍다. 정말 이거 켜지는 거니?
야, 설마 이거 센스 있는 거니?
무드등.
야, 무드등도 있어. 어떡해. 야, 인생의 행복은 정말 최악을 경험하면 내가 지금
최고 행복해.
뒤에 거울이 있다는 게 믿을 수가 없다고 나 지금. 아. 아니야. 아, 진정해. 아. 여기 지금 모로코 맞지? 나 모로코 맞. 야, 비오킬 안 뿌려도 될 것 같지 않아? <laughs>
비오킬 오늘 쉽니다.
야, 지금 심지어 지금 와이파이 지금 4개 꽉 찼다. 야, 와이파이 미쳤다. 나 지금 유튜브 업로드 한다, 나 지금.
아, 기대해도 되냐?
야, 기대해, 진짜. 나 업로드 한다. 15분짜리 업로드 도전한다. 야, 15분짜리 업로드인데 지금 43분 남았다고 뜬다. 나 며칠 전부터 2일 걸린다고 했는데, 나 지금. 와, 나 이제 맘 놓고 잘 수 있겠다.
인생의 행복은 정말 별거 없구나.
행복해라.
짠! 여러분, 저는 이제 씻고 왔고요. 굉장히 반딱반딱한 모습이네요. 와, 제가 봐도 정말 깨끗한 쏘이의 모습입니다. 정말 저는 여기서 묵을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요. 이게 오지 여행의 매력은 또 이런 현재의 감사함을 또 새삼 느끼게 된다는 거. 이게 정말 오지 여행의 매력이 아닌가. 지금 이제 오지를 조금 벗어나서 약간 좀 그래도 호텔이라고 할 수 있는 곳에 오니까 너무 행복한 거 있죠? 오늘은 이 친구와 제 친구와 행복을 만끽하면서 이제 잠을 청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샤워실이 따뜻하다 못해 뜨거웠어요. 물이 무려 뜨거웠어요. 진짜 이거는 정말 행운입니다, 여러분. 머리도 이렇게 말렸고요. 아주 아주 부드럽죠? <laughs> 린스를 떡칠해가지고 너무 행복하다. 아무튼 그럼 우린 내일 만나요. 안녕. 여러분 안녕하세요. 쏘이입니다. 저희는 아침이 밝았고요. 저희는 천국에 다녀왔습니다. 너무 좋았어요.
응.
그쵸?
이 바삭바삭한 이불.
진짜 이 이불의 소중함. <laughs> 또 이제 이불의 소중함을 또 깨닫고, 이거는 정말 모로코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불 아니에요, 진짜로.
맞아.
아무튼 어머, 얼굴이 뽀송뽀송해. 어머, 어떡해? 어머, 이렇게 뽀송뽀송한 아침이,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야, 우리 밥 먹으러 가야지.
응, 아침 먹으러.
조식을, 무려 조식을. <laughs> 난 지금 조식을 먹는다는 것 자체가 지금 신비한 일이다. 우리 계속 조식 패스했잖아.
맞아.
네, 아무튼
하루에 한 끼 먹고.
하루 한 끼 먹었어. 여러분 살 빠진 것 같지 않아요? 진짜 난 살 빠진 것 같아. 나 진짜 오늘 딱 화장실 갔다 오고 배를 만지는데 배가 없어.
어, 빠졌어. 배가 없어?
뱃살이 없어. 야, 만져봐.
만져둬야도 돼? 응. 어, 조금 없다. 어, 플랫한데?
없지, 없지. 플랫.
어. <laughs>
<laughs> 플랫이다. 지금 플랫이다. 우리 빨리 밥을 먹으러 갑시다.
그래.
Let's go!
어.
와, 여기 진짜 루브르 박물관 못지 않다고. 너무 작품도 예쁘다. 완전 고급진 아침 식사 현장. 카페? 카페 por favor. <laughs> 카페? 응. 응? 응? 응?
머스.
머스타드.
머스타드.
풍미가.
아, 풍미가?
야, 모로칸 풍미 느껴봐, 빨리.
아, 진짜로? 아, 진짜 맛있어.
이게 진짜 맛있어. 이거는 스타벅스 못지않아.
모로코에서 느낄 수 없는 스타벅스보다 더 맛있어, 이거 지금.
<laughs> 근데 빵이 좀 많긴 하다.
빵이 종류별로 있어.
빵이 종류별로 있어요. 이 아비칸차에서 얼마나 별로였었길래 여기에서 그렇게 만족을 하시는 거죠?
아비칸차는 거의 극한 체험 수준이었어요. 너가 얘기했잖아, 거기 인도 수준이라고.
화장실이
화장실이 진짜 나는 화장실에서의 그 충격적인 경험이.
무슨 충격적인 경험이었죠?
얘기해도 돼?
밥 먹는데 본인이 괜찮으면 돼요.
밥 먹는데 얘기해? 거기가 화장실이 이렇게 앉아서 하는 데가 아니라 쭈그려가지고 한 다음에 물을 바가지로 퍼가지고 하는 거였단 말이야.
바가지를
근데 거기에 어떤 사람이 이미 큰일을 <laughs> 저지르고 물을 내리긴 했는데 그것이 <laughs> 바닥에까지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내가 그 흔적을 밟아야 하는. <laughs>
그래서 그 흔적을 밟았어?
아, 몰라. 최대한 피하긴 했는데 밟았겠지.
밟긴 밟았어?
그래가지고 슬리퍼 신고.
슬리퍼까지 씻었어.
슬리퍼까지 신었잖아.
그리고 그 방 후기. 이불 후기, 이불. <laughs>
20년 안 봤는데.
약간 베개에서 냄새 났어.
<laughs> 나는 마스크 끼고 잤잖아. 그 베개와 내 얼굴을
밀착하게 씻었어? 나는 오랜만에 극한 체험을 이제 하면서 약간 히말라야에 왔다고 이제 세뇌를 하기 시작했어. 여긴 히말라야다, 히말라야다. 왜냐면 너무 추우니까. 그리고 화장실도 제대로 안 되고 와이파이도 안 되고 아무것도 되는 게 없었잖아. <laughs> 그리고 그 로비 사람이, 로비 담당자가 우리 보고 crazy냐고 <laughs> 미쳤냐고.
왜 미쳤다 했었지? 아, 너가 좀 그랬어.
왜?
<laughs> 말 못 알아들어서.
아, 뭐 그래, 말 못 알아들었어. 근데 그게 crazy 할 일이야? 나 외국인인데?
그래도 재밌는 경험이었어.
근데 진짜 나중에 돌아오면 이런 게 다 기억에 남는다니까?
맞아.
아비칸차 난 그 이제 이름도 잊지 못할 것 같아.
그거 진짜 평생 못 잊어.
근데 여러분 심지어 반전.
몸 반전?
부킹닷컴에서 상위 랭크에 있었음. 무려 평점 8.0 넘었음.
아, 진짜?
근데 친절하긴 했어. 왜냐면 히터를 줬거든요.
맞아, 진짜 친절했어.
그래서 우리는 행복하다.
행복하다.
인생은 좌절을 맛본 후에야 이제 이런 당연한 게 당연한 게 아니라는 것을 이제 깨닫게 해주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헐, 저희 지금 방금 들어왔는데, 어머, 그 사이에 지금 이거 이불 정리랑 야, 수건이랑 뭐야?
뭐, 수건도 없어졌어. 조금 당황스러워. 뭐야? 우리 오늘 체크아웃 할 건데?
야, 이거는 야, 럭셔 그냥 호텔도 아니야, 럭셔리야.
진짜로. 이렇게.
완전 고급이야. 들어갈래?
와.
왜? 아, 근데 또 이거 걷어내야 돼. 걷어내야 돼.
야, 꺼져라! 이거 할 거다!
야, 내 차례다. 내 차례다. 이건 뭐야? 터치춤? 화장춤. 메이크업 춤.
고데기. 야, 꺼져! 여러분, 오늘은 무슨 날이죠? 바로 운송의 날입니다. 택시, 페리, 버스.
해리.
택시도 경험해보고 페리도 경험해보고 버스도 타는 오늘은 이제 운송수단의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루 종일 또 이동을 할 거고요.
맞아.
모로코는 이제 이동이 제일 힘든데 이제 이동을 이제 오늘을 마지막으로 이제 이동이 끝납니다. 어떠세요, 기분이?
진짜 너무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아쉽지 않아요?
네?
아쉽지 않아요? 이 모로코를 떠나는 게?
아니, 모로코 떠나는 거 조금 아쉬운데 이 이동 지옥 떠나는 거 너무 행복합니다.
네. 네. 아, 이동지요.
네.
지금 멀미약 드셔야 돼요. 4시간 전에 멀미약 드셔야 되잖아요.
맞아, 맞아.
저는 멀미를 안 하는 성격이긴 한데 모로코는 조금 <laughs> 계속 이래요.
어제 때문에. 네.
계속 이래가지고 제가 배멀미도 안 하고 뭐 웬만한 멀미 다 안 하는데 모로코에서만 유일하게 멀미를 경험했거든요. 그래서 약간 울렁거리더라고요.
컨셉이 뭐예요?
네, 오늘의 룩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이제 이동의 날이기 때문에 잠옷을 그대로 입고 가는 컨셉을 이제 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옷을 갈아입는다는 것은 이제 빨랫감을 생산한다는 것이고, 빨랫감이 난다는 것은 이제 다음날 입을 옷이 없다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불리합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하고 나름 돌돌이까지 이제 해주면은 완전 데일리 룩.
머리 스타일도 의도한 건가요, 설마?
<laughs> 머리 스타일도 약간 이렇게 약간 삐쭉 나와줘야 되고요.
어머, 어머.
이거 약간 컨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가면 이제 오늘의 교통 운송수단 데일리 룩 완성입니다. 그럼 출발해볼까요? 안녕!